안녕하세요. 차의과학대학교 학생 여러분. 오늘은 저희 CUBS의 CHA 알아보는 학과 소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벌써 세 번째 학과 소개 시간인데요. 이번에는 생명과학대학의 바이오공학과와 의생명과학과를 만나볼 예정입니다. 먼저 바이오공학과부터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오공학과 19학번 이유진입니다.
네, 저는 바이오공학과 19학번 권순호입니다.
바이오공학과는 생명현상에 대한 이해와 유전물질 그리고 물질 대사에 공학적 기술을 적용시켜서 인류에게 필요한 서비스나 물질을 제공하는 과학기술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우선 바이오공학과의 가장 큰 장점은 다른 학과들에 비해 좀 더 실험적인 여유가 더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바이오랩이나 같은 다양한 실험 과목들은 직접 대학원생들과 함께 실험을 하면서 좀 더 자신의 실험적인 역량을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더 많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기초적인 과학적 지식이 풍부하고 바이오 분야에 관심이 많으며 창의적인 면을 가진 친구들이 전공에 잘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바이오공학과만의 과 동아리로서는 차오름이 있습니다. 차오름은 순우리말로서 차오르다의 줄임말인데 초중고 학생들에게 좀 더 바이오공학과만의 흥미와 관심을 일찍 깨우치게 하고자 만든 교육봉사 동아리입니다.
또 전반적으로 교수님들이 학생들에게 관심이 되게 많으시고 수업적으로는 질의응답과 피드백이 자유롭고 원활하게 이루어져가지고 학생들한테 학습적인 면에서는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과를 다니면서 앞으로 더 좋은 강의 환경과 학생들의 역량을 자유롭게 펼칠 수 있게 더 좋은 커리큘럼과 프로그램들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바이오공학과의 졸업 요건으로는 20학번 이전에는 140점 이상 졸업 학점을 이수해야 하고 20학번 이후로부터는 130점 이상 졸업 학점을 이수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취업 역량과 전공 역량 두 부분에서 각 한 개 이상씩의 조건을 만족하셔야지 졸업 요건을 충족해서 졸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바이오공학과를 졸업을 하게 되면은 바이오 관련해서 취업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실 텐데 그런 것은 꼭 아니고요. 이제 바이오 관련뿐만 아니라 경영이나 마케팅과 같은 융합 분야에서도 충분히 취업을 하실 수 있고, 혹은 변리사, 특허 관련 이런 분야에서도 자신의 진로를 더 넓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뿐만 아니라 자기가 좀 더 생명과학에 대한 이해와 호기심이 있다면 국내외 타 대학원에 진학을 하셔서 더 심도 깊은 연구를 하셔도 되는 그런 폭넓은 진로가 있습니다. 네, 우선은 이름에서부터 조금 차이가 나듯이 의생명과학과와 바이오공학과는 모두 생명현상의 이해를 바탕으로 한다는 것이 공통점이지만 그 생명현상을 어떻게 적용시키는가에 대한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자세하게는 모르지만 의생명과학과는 이제 좀 더 생명 현상에 대한 더 심도 깊은 연구를 하는 쪽으로 알고 있고, 바이오공학과는 이제 이러한 알려져 있는 생명 현상을 우리 인간에게 어떻게 상업적으로 기술로서 접목을 시키느냐, 이 차이인 것 같습니다. 내가 정말 원하고 꿈꾸는 세상을 만들고 싶다면 끝없이 도전하고 또 실패해도 너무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입시에서도 많이 힘들었듯이 앞으로도 더 힘든 일도 있고 다른 이유로 좌절할 수 있는 이유도 많겠지만 그거 다 극복하고 잘 이겨내서 자신의 역량을 잘 펼칠 수 있는 멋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차의과학대학교에 들어온 만큼 많은 행사들도 있고 좋은 축제 같은 것도 많으니까 즐길 만큼 즐기시고 전공에 대한 자기 책임은 끝까지 져서 좋은 결과를 얻으셔서 이 학교를 졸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의 열정적인 답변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의생명과학과에 대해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의생명과학과 14학번 박주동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의생명과학과 19학번 오양은입니다. 의생명과학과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생명과학과 베이스에 의학을 조금 더 추가해서 의학과 생명과학이 결합된 학문을 배우는 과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1학년, 2학년 때는 좀 기본적인 그런 생명과학 베이스를 배우는 거고, 3, 4학년 때는 조금 더 나아가서 세부 전공으로 면역학이라던가 생식내분비학 또는 줄기세포학 등을 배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생명과학을 주로 배우는 학과다 보니까 평소에 이런 생명과학에 관심이 많았거나 인체에서 어떤 현상들이 어떤 원리로 일어나는지에 대해 관심이 많았던 학생들이라면 적성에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저는 호기심과 창의성이 많은 친구들이 적성이 잘 맞을 것 같은데요. 네, 연구를 진행하다가 보면은 때때로 이제 창의성을 요구하는 그런 상황도 놓여지고, 그리고 뭔가에 몰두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집니다. 그런 상황이 이제 자기랑 잘 맞는 그런 친구들이 적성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과에는 프롬비라는 학술 동아리가 있는데 저희 과 내 유일한 학술 동아리이고 매주 논문을 읽으면서 그에 대해 발표도 하고 토의하는 그런 동아리입니다. 수업 분위기는 대체로 조금 진지한 편이고 주로 수업 중간중간에 학생들한테 질문도 많이 하시고 이해가 됐는지 안 됐는지 여부를 자주 체크하셔서 수업 중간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학교를 이제 들어왔을 때 조금 깜짝 놀랐었는데요. 보통 이제 고3을 마친 수험생들 친구들이 이제 대학교를 들어오면은 좀 놀고 싶어 한다거나 이제 좀 즐기고 싶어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저희 학과 같은 경우에는 1학년 때부터 되게 공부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업 자체도 되게 집중적으로 그리고 좀 탄력 있고 강하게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연구 중심적으로 진행이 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학과 같은 경우는 일단 140 학점을 이수해야 졸업을 할 수 있고, 이 외에도 이제 어학 점수나 이제 컴퓨터 활용 능력 같은 것도 요구가 되는데, 어학 점수 같은 경우는 토익이나 토플 등등의 점수가 필요하고, 그리고 컴퓨터 활용 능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컴활 2급이라던가 정보처리 기사 아니면은 파이썬이나 R 프로그래밍을 수강을 해야 졸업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학과 홈페이지에 학과 내규를 보면은 이제 학년별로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졸업을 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과가 이제 자연과학대다 보니까 과 특성상 대학원 진학하는 비율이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앞서서 오영은 학생이 말했던 것처럼 저희 학과는 지금 자연과학대학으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다가 보니까 연구가 베이스가 돼요. 그래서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 취업을 한다면은 바이오 벤처 기업이라던가 또는 대기업, 뭐 제약회사, 병원 이런 쪽으로 들어가서 연구를 맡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의생명과학과는 자대에 속하고 바이오공학과는 구분을 하자면 거긴 공대에 속하다 보니까 같은 과목을 배워도 조금 배우는 컨셉이 다를까 싶은데, 예를 들어 같은 일반화학이라는 과목을 배워도 의생명과학과는 원리나 개념 위주로 배우고 바이오공학과는 이제 그런 개념 원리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것들을 위주로 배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생명과학을 굉장히 좋아하고 평소에 흥미가 많았다면 적성에 맞을 것 같다고 얘기했었는데, 그런 학생들이 들어온다면 공부량이 조금 많아도 재밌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4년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 짧은 시간 동안에 18분의 교수님과 많은 연구비들 그런 걸 통해서 학부 때부터 연구에 몰입하여 가지고 좀 더 좋은 성과와 자기만의 스펙을 쌓아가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의생명과학과 학과 소개 영상까지 만나보았는데요. 오늘 이렇게 촬영에 도움을 주신 각 학과 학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그럼 다음 학과 소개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